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즉각적인 휴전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요구하는 삼십 일 휴전 제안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요. 대신 러시아는 전쟁의 근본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 필요한 영원한 평화를 원한다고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우크라이나가 이번 주 미국이 지원하는 일시 휴전 제안에 동의한 후 러시아가 보인 첫 공식 반응인데요. 지난 십일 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는 삼십 일 휴전안에 동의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중단했던 군사 지원을 재개했는데요. 미국은 십삼 일 휴전 제안을 위해 백악관 특사 스티브 위트코프도 러시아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거부로 당장 전쟁이 멈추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푸틴은 트럼프가 휴전에 대한 관심을 보인 데 감사를 표했지만 전쟁이 끝나기 전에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해결돼야 한다고도 말했죠. 푸틴이 해결돼야 한다고 말한 근본적인 문제들은 침공 초기부터 제시된 조건들과 유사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금지, 우크라이나 내 외국군 주둔 금지 등이 있습니다. 푸틴은 전쟁의 원인 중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시도를 언급해왔는데요. 그는 나토의 확장에 대한 방어로 우크라이나 침공을 정당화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무장 해제되고 어떤 군사동맹에도 참여하지 않는 영구 중립 국가가 되는 것을 구상하고 있죠. 또한 러시아는 전면 침공 후 우크라이나 영토의 약 십팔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는데요. 이 영토를 자신들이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푸틴은 우크라이나군이 일부 점령한 쿠르스크 지역도 언급했는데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게 뺏긴 쿠르스크 지역의 많은 부분을 수복했지만 여전히 일부 지역은 우크라이나가 점령 중입니다. 푸틴은 러시아군이 쿠르스크의 우크라이나군을 격퇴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십 일의 휴전은 우크라이나에게 매우 유리하다고 했죠. 푸틴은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선에서 휴전을 감독할 주체가 불분명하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이에 대해 푸틴은 전쟁을 계속하고 싶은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푸틴이 트럼프가 두려워 휴전안에 여러 조건을 내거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푸틴이 트럼프의 심기는 거스르지 않으면서 가능한 오랫동안 전쟁이 계속되도록 하려는 의도라고도 했죠. 트럼프의 눈치를 보면서도 러시아는 휴전 논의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며 전쟁의 시계는 지금도 제깍제깍 흘러가고 있는데요. 미국 정보당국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쟁을 끝낼 의지가 없고 우크라이나를 지배하겠다는 목표를 고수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